네, 안녕하세요. 저 영화 임금님의 사건 수첩을 연출한 문현성이라고 합니다.
임금님의 사건 수첩에서 윤이서 역할을 맡은 연기자 안재홍입니다.
이 작품은 임금님의 사건 좀 어떻게 처음에 구상하고 착수하신 건지.
아, 저는 처음에 이제 시나리오 초고가 있는 상태에서 연락을 받았고요.
아, 예.
예, 원작 만화가 있다는 것도 알게 됐었고, 저희 영화와는 또 tone and manner가 완전 다르긴 한데요.
음.
제목과 어떤 주인공 설정은 똑같습니다.
음, 출연을 결심하게 된?
우선 재밌었어요.
음.
어, 이야기가 재밌고 어, 뭔가 계속 끌리는 느낌이 들고 읽으면서도 굉장히 궁금해지는, 그래서 음, 그래서 너무 하고 싶었어요.
음. 음.
평들을 보니까 원작과는 다른 작품으로 보면 된다 이런 평들이 많더라고요.
네.
아마 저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왜요? 왜요?
굉장히 이제 꽃미남물인데
아,
맞아요.
저는 저도 표지만 봤어요. 그래서
네.
음.
일부러 안 보려고 했던 건 아니고 감독님께 여쭤봤죠.
막 눈동자 블링블링하고 막 이런 <laughs> 표지.
아, 눈이 거의
근데 이번에 같이 출연하신 이선균 씨가 놀랐다는, 가끔 왔다 갔다 하면서 봤는데 아, 연기 전공은 아닌 줄 알았다는.
음. 음.
그렇죠.
<laughs> 연출 전공인 줄 알았다는.
네, 뭐, 그 알기가 쉽지 않아요.
<laughs> 예고편에서 좀 웃겼던 게 이선균 씨하고 왕하고 이제 사관이 어디 저작거리에 나가 있는 것 같은데
네. 네네.
그러니까.
밤에
음.
네네.
아, 네, 네.
야 너랑 나랑 이제 앞으로 친구야, 여기서 뭐 친구야 그랬더니 이, <laughs> 이 안재홍 배우가 귀에다 대고 알았다 이놈아 <laughs> 라고 했는데
잊지 말거라. 우린 친구 사이라는 것. 알았다 이놈아.
깜짝 야자를 들어갔다가 다시 또 당하죠.
어.
음.
네.
아, 현장에서 문 감독님이 예.
감독님 참 연출 스타일이 어떠세요? 화 한 번도 안 내실 것 같은데.
정말 그러시,
어.
음.
그러시고 굉장히 자상하시고 대화로 계속 자꾸 저를 이끌어내려고 해주시는 게 너무 저는 감사했죠.
음.
인성 좋지 않습니까?
최고죠. 호수 같은 분이세요.
혼자 숙소에 가셔서 막 스트레스 푸시는 거 아니야? <laughs> 막 집어 던지고 막.
아.
이것들이 막 이러면서.
혹시 아, 보셨어요, 제가? 어, 언제? 예.
무대 인사 한 적 있으세요?
아,
지난주 주말에 하고 왔어요.
주말에 한번 하셨다고.
그저께 부산 갔다가
예.
음.
그리고 어저께 대구 갔다가 올라왔거든요.
대구.
현장 반응,
보통 느낌, 느낌 온다던데.
어, 네, 어떤 반응들이신지.
현장 반응, 현장 반응. 예.
너무 뜨거웠어요.
아.
어, 괜찮네.
또 재홍 씨 팬들이 되게 많으,
아.
음.
많으셨어요.
음.
아.
예, 예, 여성분들.
어.
예. 남성분들은 잘 안 보이시더라고요.
<laughs>
예.
좋은 건데?
아, 그런가요?
<laughs> 좋은 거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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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뭔가 느낌이 좀 그 시사회관에 그 영화관에 계셨던 관객분들이
음.
네.
좀 그 연령대가 굉장히 다양하셨어요. 그래서 좀 반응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많이 표현해 주셔서 너무 너무 좋았어요.
음.
너무 감사했고 진짜 많이 에너지를 기운을 받은 것 같아요.
학생 자녀들.
초등학교 오 학년부터 볼 수 있을까요?
음, 이런 거 좋은 정보다.
음. 제일 중요한, 예, 정보입니다.
피지, 피지 십삼이죠.
사실 포스터에 그걸 제일 크게 쓰고 싶었어요.
피지 십삼.
아.
진짜.
가족과.
예, 제목보다 더 크게 쓰려다가 참았습니다.
<laughs> 제목보다 크게.
예, 예. 쫓겨날까?